맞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와, 이거 박수 한번 쳐.
갑자기 소달에서 소신이 됐네요.
아, 참. 오늘 6시가
제가 사실
그러면 여기 센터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지원해주는 역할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도시재생 사업이 지속성을 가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주민들을 발굴하기도 하고요. 또 지역에서 활동할 때 필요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도시재생대학을 통해서 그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모두가 함께 그리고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한 마중물이 되는 그런 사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도시재생은 주민들이 참여하고 성장하는 과정이 아주 중요하다던데 이유가 뭘까요?
결국 공공의 지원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뭔가 사업이 잘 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언젠가는 종료될 거잖아요. 그러면 지원 사업이 종료되더라도 도시재생이 지속이 되려면 지역에서 생활하는 주민이 계속해서 활동하고 성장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혼자 서기 위한 체력을 기르는 과정인 셈이죠. 나아가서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이 지역의 특성을 잘 담아내기 위해서는 지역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그걸 위해서 지역에 관심을 두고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주민 참여와 성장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우선 주민들의 도시재생의 사업에 대한 관심과 그런 홍보를 통해서 많이 참여하실 수 있게 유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센터에서는 상시적으로 지역 주민자치위원회라던가 지역 상인회, 또 지역 커뮤니티 센터, 또 협의체 등을 통해서 주민들을 직접 만나서 소통을 해요. 예를 들면 도시재생 사업지인 홍제 1, 2, 3동 주민자치위원회를 만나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의견을 나누기도 하고 또 주민협의체 가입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주민협의체 활동은요, 사업에서 좀 매력을 느끼신 분들이 개인적으로 직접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원래 형성되어 있던 단체나 센터가 MOU라는 협약의 형태로 함께하기도 합니다.
다른 지역의 센터들에서도 주민공모 사업을 많이 진행하는 것 같던데 혹시 홍제역 센터에서도 진행하고 있는 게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저희 주민공모 사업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주민들께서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주도적으로 프로젝트를 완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주민들께서 앞으로 도시재생 사업에 필요한 것들을 계획하고 자발적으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도시재생센터는 주민들께서 무사히 모든 사업을 끝낼 수 있도록 든든한 지원자 역할을 해요. 마라톤의 비유를 하자면 센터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고요. 주민은 마라톤 선수가 되는 겁니다. 사업이 끝나면 성과 공유회를 열어가지고 주민끼리 공유도 하고 성과에 대해서 함께 축하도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협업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잘 마무리된 주민공모 사업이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으로 확장되는 시너지 효과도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규모 도시재생 사업의 실행력을 높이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블로그를 보니 홍제역 일대 도시재생 주민기자단의 글이 있더라고요. 기자단은 어떤 활동을 하나요?
이제 센터는 기자단에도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원활한 활동을 위해서 역량 강화 교육도 하고 또 주민들이 취재하고 작성하신 기사들을 소식지나 센터 블로그에 실어가지고 홍제역 일대 도시재생에 관한 다양한 소식을 널리 알리고 있어요.
아쉽지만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어,
사무국장님, 마지막으로 주민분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홍제역 일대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는 주민들이 없으면 굴러가지 않는 곳이거든요. 주민분들의 관심이 있어서 그 힘을 받아 2021년을 무사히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서대문에서 자랐거든요. 이 일대에 소중한 추억도 있고 이 지역에 대해서 누구보다 큰 애정과 관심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지역 주민들의 한 분 한 분 소중한 의견을 귀를 기울이고 싶어요. 홍제동이 도시재생에서의 성공적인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음.
지금까지 홍제역 일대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의 조신우,
저는 이준원.
저는 양현서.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앞으로 대세는 홍제가 되는 그날까지
이제
이제
이제 홍제,
홍제,
홍제, 렛츠
렛츠
렛츠 홍제!
홍제.
홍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